선수들 모두 준비 끝이 났고요. 이클립스에서 펼쳐지는 테란 대 테란전 여물딱 선수와 꼬꼬 선수의 경기입니다. 여기서 승리한 선수는 띤띤 선수와의 최종전을 하게 되고, 만약에 이 두 선수 중에 한 명이 와일드카드 이 위전에 간다면 와카 벌써 이테란. 그러지 마. 그거 아니야. 오인 풀리그인데 테테전? 음, 좋아 좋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선수 소개할 때 등장 음악 같은 경우는 예선에선 못해요, 여러분. 서른아홉 명 틈 음악 틀 죽어요, 진짜. 십육 강부터 합니다. <laughs> 예선은 이게 보여줄 수 있는 최대한이에요, 여러분. 예선에서 더 많은 퀄리티를 바라시면 안 됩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알바요? 팬가입을 하고 알바 채용을 언급합시다. 야, 칠십 원도 안 보태주면서 알바 채용하면. <clears throat> 자, 한 시에 위치한 선수가 비제이 꼬꼬 선수, 한 시 파란 테란, 일곱 시에 위치한 빨간 테란이 비제이 여물딱 선수. 어? 진짜 여러분 말이 쉬워서 그렇지 그 열정페이로 도와주는 게 진짜 어, 쉬운 게 아니에요, 정말. 근데 지금 여물딱 선수 폭풍 빠르게 에스씨비가 출발. 아까 이미 천달이 넘었어요. <laughs> 음, 이미 넘었습니다. 어, 맞아요. 예선 그래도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고 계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어? 센터 비비에스 갈겨버리기? 네. 아니, 원래 점중이가 처음에 얘기할 때는 어, 예선전도 시간 되면 한번 들려볼게 누나 이랬는데, 제가 예선전 일정이 나오고 일정을 김윤중한테 딱 보내자마자 이 새끼가 말을 바로 바꿨어요. 누나 본선만 가는 걸로. 개새끼. <laughs> 이 새끼가. <laughs> 자. 아니, 솔직히 얘기해서 낮 열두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엔트리 보면 안 오고 싶지. 인정해, 나라도. 그거 굉장히 <laughs> 정상적인 행동이야. 자, 꼬꼬 선수 에스씨비 출발해서 본진 안쪽에 가면 센터 비비에스 확인 가능하거든요. 봉걸레 파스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이, 괜찮아요. 그래도 윤중이가 본선 도와주는 게 어딥니까? 자, 들어가서 어, barracks가 없네. 자, barracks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됩니다. 이러면 언덕에서 약간 지금 버티는 구도를 꼬꼬 선수는 충분히 좀 만들 수 있거든요. 자, 에스씨비는 이제 머나먼 여행을 떠납니다. 언덕 벙커. 그쵸?
버텨주기가 나올 거고 에스씨비 한 개가 와서 벙커 짓는 거 방해. 어차피 이제 본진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거 봤으면 일단 무조건 벙커 짓고 버티기죠. 왜냐면 가스도 없었기 때문에 할 게 이제 너무 빤해지거든요. 뭔 소리야. 윤중이 돈 안 받고 해주는 건데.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 하, 여러분들 진짜 김윤중을 너무 모르시네. 진짜 순수하게 역캠 스타판 살리고 싶다는 그, 그걸로 지금 시작하는 거예요. 자, 언덕 아래쪽에 지금 벙커 짓기 시작합니다. 어. 어. 그러니까 되게 오래전부터 윤중이가 그 LASL 좀 해보고 싶어 했어요. 자, 언덕 위로 올라간다면? 어서와! 벙커는 처음이지! 마리단기 사라졌고요. 자, 이러면서 본진에는 이제 factory. 어? barracks는 불이 꺼졌고 refinery가 올라가면서 미네랄은 여섯 마리가 채취를 하고 있고. 자, 일단 이 상황을 읽어야 돼. 이제 나도 좀 정신을 차리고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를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있어 봐봐. 잠깐만. <laughs> Barracks 찾았죠, 꼬꼬 선수. 그리고 꼬꼬 선수는 vulture 안 찍고 바로 지금 머신 샵 탱크 준비합니다. 지금 아니 그래도 보긴 봐야 될 거 아니야. 이겼죠, 게임은 사실. 꼬꼬 선수가 그냥 이기는 상황이긴 한데 그렇다고 내가 계속 딴소리를 할 순 없으니까. 자, 여물딱 선수 이제 barracks 띄워서 본진으로 돌아갑니다. 왜냐? 에스씨비 왜 이렇게 적냐? 센터 비비에스로 시작. 자원의 모든 것을 지금 센터 barrack에 쏟아 부었기 때문에 에스씨비 찍을 여유가 없었다고 한다. 그리고 꼬꼬 선수는 이제 탱크 찍혔습니다. 와, 이러면서 과감해버리는 앞마당 command? Factory도 없이! 자, 탱크 한 개가 나와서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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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 선수 탱크 시즈 모드 하면서 벙커 정리 해주고 있고요. 아니, 막말로 얘기하면 이 바깥쪽에 있는 요, 요 에스씨비가 여기다가 뭐 팩토리 지어가지고 vulture 찍어도 막기 힘든 상황. 이거 안 뚫고 나와도 약간 그런 그림이긴 했어요, 게임 자체는.
자, 이러면서 이제 심시티용인가요? 입구 일단 barrack으로 좁혀놓고 언덕 위쪽에 팩토리 올라가기 시작하는 여물딱 선수. 베-, barracks가 좀 바쁘네요. 자, 꼬꼬 선수는 시동 걸었습니다. Starport까지 지어주고 앞마당 그리고 투탱크 투마린 뒤쪽에 에스씨비까지 출발. 어, 여기다가 팩 짓고 여기서 지금 뭐 vulture 찍어도 진짜 모를만한 상황이긴 해요. 자, 입구를 막았는데 이게 웬걸! 탱크가 시즈됐어요. 그리고 이거 짓던 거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물딱. 입구 뚫렸고요. 허, 팩토리는 완성이 됐지만 vulture를 찍었어요. 자, 꼬꼬 선수 지금 남의 앞마당에 아유, command 찍는 줄 알았네. 벙커를 짓기 시작했고 vulture 찍다가 갑자기 vulture를 취소하고 일단 머신 샵. 이 선수 스타 시작한 지 진짜 며칠 안 된 선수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경력 차이가 사실 너무 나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도전을 좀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뭔가 또 거기다 또 이거 대회 같은 거 이런 거 해본 적이 없는데 얼마나 긴장되겠어. 이런 또 여성부 막 그러니까 진짜 이렇게 사람 많이 나오는 대회? 뭐 한가위 티어 대회 뭐 그런 건 해봤을지 모르지만 얼마나 또 긴장이 되겠습니까? 대회 경험이 많지 않은 선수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꼬꼬 선수 스무스하게 이제 승리를 향해 뭘 뽑아요? 참가 신청을 받는 건데. 어? 아, 예선을 누가 뭐 실력을 왜 봐? 누구든 도전할 수 있게 해야지. 응? 이 친구는 한가위 티어도 아니고 할로윈 티어라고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어? 실력은 본인들이 보여줘야지. 내가 보고 뽑는 게 아니고. 맞잖아. 결국 여물딱 선수 치지 나오면서 꼬꼬 선수가 마지막 띤띤 선수와의 최종전 리벤지 매치 가도록 합니다.